반갑습니다. 네, 금방 소개받은 하나현입니다. 어, 제가 정신과 의사인데 저 정신과 의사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다들 삼 초간 이런 표정을 지으세요. 혹시 여러분도 그러셨나요? <laughs> 자, 저는 정신과 의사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지금 몇 평수에 살고 계신지, 아니면 뭐 벤츠는 하나 끌고 다니시는지, 아니면 루이비통 가방은 하나는 메고 다니시는지는 별로 저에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현재 마음이 어떠신지가 저는 음, 아주 아주 궁금합니다. 자, 여기 여러 가지 감정에 관련되어 있는 단어들이 많이 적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현재, 현재 여러분의 마음 상태를 가장 잘 표현해주는 단어를 한 가지만 딱 선택해 주세요. 사사분면으로 나누어서 일 번, 일 번에 해당하시는 분. 좋습니다. 이 번, 네, 삼 번, 사 번. 들어도 되십니다. 네. 자, 이건 러셀이라고 하는, 어, 심리학자가 만든 정서 모형입니다. 이제 가로축은 마음의 상태, 세로축은 몸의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가로축은 왼쪽으로 갈수록, 어, 부정적인 또는 불쾌한, 오른쪽으로 갈수록 긍정적인 또는 유쾌한 감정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어, 여기에서 주목할 것 하나는 뭐냐면 세로축입니다. 제가 정신과 의사, 정신과 레지던트 할 때만 해도 저는 이런 부분을 잘 눈여겨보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몸의 차원입니다. 이 세로축은 위쪽으로 갈수록 몸의 에너지가 있거나 또는 활력이 있거나 또는 너무 위로 가면 과도하게 각성된, 아래쪽으로 갈수록 이완돼 있거나 아니면 아래, 너무 아래쪽으로 가면 과도하게 힘이 빠진 상태인 거죠. 그래서, 어, 감정 상태, 마음의 상태를 이제 판단을 할 때 몸의 에너지 상태도 반드시 눈여겨봐야 된다는 겁니다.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두 그림 차이가 있죠? 어떤 부분에 차이가 있나요?
맞습니다. 겉의 표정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안에 있는 표정이 다르죠. 네. 자, 그런데 이 안에 있는 표정이 다르지만 겉의 표정을, 어, 내가 원하지 않는 또는 필요한 감정을 써야 하는 것. 그게 오른쪽의 상태를 나타내죠. 내가 지금 힘든 상태에 있고 화나고 무기력하고 우울하지만 필요에 의해서 밝은 감정을 써야 하는 것. 그런 상태를 지금 나타내는데 그걸 감정노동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감정노동이란 실제 자신의 감정이 아닌 업무상 조직이나 고객이 원하는 감정을 나타내는 걸 감정노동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필연적으로 나타나는 일이 이런 상태입니다. 감정의 부조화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감정과 드러내야 되는 이 표면적인 감정의 차이가 생기게 되죠. 근데 이 감정노동 자체가 나쁜 건 사실 아닙니다. 감정, 어, 노동 해야 될 때는 해야 되죠. 내가 화가 난다고 해서 무조건 화를 고객에게 낼 수도 없고, 내가 우울하다고 해서 다 때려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 부조화에 의해서 생겨나는 그 스트레스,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못할 때 많은 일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부조화에 의해서 때로는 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나는 지금 기쁘지 않은데 이렇게 친절한 모습 하면 나 이중적인가? 나는 진정성이 없나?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면서 뭔가 내가 거짓자를 만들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죠. 해결책은 이 안에 있는, 어, 마음을 돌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내 감정, 이 안에 있는 내 감정을 잘 조절하고 잘 돌보는 법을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그 팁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팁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체온을 느끼는 겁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보신, 어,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미 국립과학원에, 어, 나온 회보, 어, 사진입니다. 감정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신체 활성도를 표시해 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공통적인 결과가 나온 거예요. 파란색은, 어, 평소보다 활성도가 떨어져 있을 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고, 또 활성도가 높아질 때는 빨간색이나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감정 상태에 따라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근데 이건 성별이나 인종, 나이에 별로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나온 거예요. 신기하더라고요. 감정에 따라서 몸의 반응이 이렇게 공통적으로 나타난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울, 손, 발이 착잡하죠.
그리고 여기 두려움이나 아니면 분노, 가슴만 뜨겁습니다. 또는 벌겋게 달아올라서 얼굴까지 어, 뜨거움을 느끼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체온의 상태를 또는 다른 말로 하면 몸의 상태를 느낄 수 있으면 감정도 잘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고 하니까 어, 뇌에는 섬엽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어, 측두엽 부분을 이렇게 딱 벌려보면 안으로 말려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어떤 어, 걸 담당하는 부분이냐 하면 몸의 감각을 느끼는 부분이랍니다. 특히 내장기관의 느낌을 느끼는 부분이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동시에 담당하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어? 신기하게도 감정을 느끼는 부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몸의 감각을 잘 느낄 수 있으면 감정도 잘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을 움직일 때, 특히 기지개를 한 번을 키더라도 그냥 키는 게 아니라 몸의 감각을 있는 그대로 느끼면서 기지개를 키면 훨씬 훨씬 느낌이 달라지고 뇌 활성도도 달라집니다. 걸으면 걸을 때도 그냥 뭐 무심코 그냥 걷는 게 아니라 천천히 발바닥, 다리, 몸, 가슴, 머리까지 다 느끼면서 걸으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몸의 감각을 잘 느낄 수 있게 여러분이 몸도 움직이고 또 그것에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섬엽이 활성화되면서 감정을 잘 느낄 수 있는 능력도 커지는 겁니다. 두 번째, 호흡입니다. 어, 이 편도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공포, 불안, 두려움 이런 감정을 느끼는 곳입니다. 그런데 어, 신기하게도 호흡을 내쉬는 것만으로도 이 편도체의 활성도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우리가 감정이 확 불안하고 또는 두려움이 일어나고 그러면 편도체가 확 활성화되거든요. 그런데 하는 것만으로도 이 활성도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아, 얼마나 좋아요. 여기 이 장치가 딱 장착되어 있잖아요. 맞죠? 그렇게 호흡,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어떤 그 보스턴 대학의 의과대학의 한 정신과 교수가 쓴 책입니다. 책 제목은 몸은 기억한다. 무슨 말이냐면 트라우마라고 하는 이 마음의 상처를 어, 기억할 때 몸과 어, 뇌가 기억한다는 겁니다.
마음의 상처인 이 트라우마를 뇌와 오장육부에 새겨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 말은 이 마음의 상처가 뇌로, 몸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솔루션은 뇌를 잘 활용해서 조절할 수 있고 몸을, 몸의 반응을 잘 활용할 수, 몸의 조-, 반응을 조절할 수 있으면 그 감정도 트라우마도 치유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 예, 교수가 얘기하는 건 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할 때 단지 마음으로만 접근하는 게 아니라 몸, 마음, 뇌로 접근하는 통합적인 방법이 필요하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관찰하는 것이 세 번째 팁입니다. 어, 스트레스가 일어나면 우리는 거의 반드시, 어, 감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짜증나고 화나고 두렵고 불안하고 뭐 이런 감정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러면 그 감정이 일어날 때 우리가 마냥 표출할 수 있지만 않습니다. 특히 감정노동을 할 때는요. 그렇죠. 그래서 억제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게 됩니다. 어, 그랬을 때 온몸에 그런 스트레스 반응이 저장되게 되죠. 그러면 이 감정을 어떻게 하냐? 관찰해서 해소시키는 겁니다. 어, 근데 좀 말이 어렵지 않나요? 관찰한다. 자, 제가, 어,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음, 여러분이, 어, 눈에 렌즈를 끼고 있어요. 컨택트 렌즈를. 그러면 여러분 눈은 그 렌즈를 볼 수 있나요? 없습니다. 여러분 눈은 그 렌즈를 볼 수 없어요. 다만 그 렌즈를 통한 세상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렌즈가 좀 더러우면 어쩌면 그 세상에 찌꺼기 끼인 것처럼 보일 수 있고, 파란색이면 파랗게 보이고 분홍빛이면 분홍빛으로 보일 수 있어요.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정 눈에 잘 안 보입니다. 만져지지도 않고요. 그런데 그 감정을 통한 세상이 보이는 겁니다. 내가 화나거나 짜증나면 왜 나한테만 그래? 내가 우울하거나 또 무기력하면 온 세상이 잿빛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그 렌즈를, 눈에 삽입된 렌즈를 내가, 어, 씻을, 씻을지 아니면 다른 색깔로 교체할지 아니면 구멍이 있는지 한번 들여다볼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빼내야 됩니다. 떼내서 관찰해야 됩니다. 그 렌즈를 분리해서 관찰하는 것, 그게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찬가지로 감정도 떼내서 관찰하고 어떤지 살펴보는 겁니다. 그게 아주 좋은 방법이 뭐냐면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여러분께 했었던 게 사사분면에 지금 내 감정 상태의 단어를 골라보라고 한 겁니다. 내가 지금 상쾌한지 졸리는지 아니면 무기력한지 화나 있는지. 그때 훨씬 훨씬 관찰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내가 확 화가 나거나 그러면 잠시 호흡을 하고, 아, 내가 지금 뭔가 짜증이 나고 있구나. 아, 내가 지금 뭔가 화가 올라오고 있구나. 내가 지금 뭔가 서운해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름을 붙여보는 겁니다. 그게 관찰하기의 시작입니다. 그 뒤에 그걸 변화시키기 위해서 호흡을 좀 더 하든 몸을 움직이든 선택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세 가지 팁 있었습니다. 첫 번째, 체온을 느껴라. 자, 따라해 보실까요? 첫 번째, 체온을 느껴라. 두 번째, 호흡을 조절하라. 세 번째, 마음으로 관찰하라. 좋습니다. 그래서 뇌교육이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어, 이전과 같이, 어, 어, 환자를 만약에 보았다면 어, 저는 아마 그랬을 것 같습니다. 강의를 가서도 자, 몸을 좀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활력이 좀 돋습니다. 아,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좋습니다. 어, 호흡을 좀 조절해 보세요. 이렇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어, 직접 고용노동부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어, 감정노동 힐링 삼육오 캠페인을 통해서, 어, 그 현장에서 호흡도 조절해보고 진짜 몸도 움직여보고 그리고 마음으로 관찰하는 걸 하니까 진짜 효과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효과는 이미 그 논문으로도, 어, 증명되어 있습니다. 뭐 런던대나 서울대학교 병원, 예, 한국뇌과학연구원에서 함께 연구를 해서 국제저널에도 게재가 됐었죠. 효과가 있었는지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저는 자신 있게, 어, 얘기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적어도 한 명 이상은 살렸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제가, 어, 강의를 하고 나서 한참 뒤에 어떤 분이 제가, 어, 상담하는 곳으로 찾아왔어요. 여자분이셨고, 음, 그때 당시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찾아와서 저한테 쪽지를 하나 내밀었습니다. 이게 뭐냐고 하면서 쪽지를 펴보니 유서였습니다. 강의를 딱 듣고 나서 어, 뭔가 기분이 달라지고 치유가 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분이 어, 내가 다시는 그걸 겪지 않기 위해서, 어, 선생님께 우울, 이 우울증을 치유하기 위해서 상담을 좀 받아야겠습니다 라고 헬프미를 청해오더라고요.
어, 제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정말 정말 건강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뭐냐면 help me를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어, 힘을 얻고 어, 에, 완전히 또 다른 삶을 살 수 있게 되셨습니다. 그건 그때 어, 심신힐링 뇌교육 어, 어, 캠페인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면서 했었, 할 수 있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뇌교육은 감정을 치유하는 셀프 힐링법입니다. 그 셀프 힐링법, 어, 지치고 힘들 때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셀프 힐링법을 어, 스스로 익힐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